경우의 수가 어렵게 나왔어. 이 학교에서, 이 학교가. 자, S고등학교 혼성 배구 대표팀의 남학생과 여학생을 모두 합한 여섯 명이 일렬로 줄을 서려고 한다. 음. 적어도 한쪽 끝에 여학생이 오는 경우의 수가 얼마래? 아, 그러면 이 쉽네. 여학생 수 몇 명이에요? X명이라고 할 거예요. 그럼 남학생 수는 자동으로 몇 명입니까? 아, 육 마이너스 X명. 괜찮아? 네, 여가 X명. 괜찮아요? 자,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 어, 적어도 한쪽 끝에 뭐, 뭐 누가 오는 경우?
여섯.
어, 여학생이 오는 경우. 전체 경우의 수가 그냥 뭡니까? 사실. 육 factorial이죠, 맞죠?
아, 네.
예, 육 factorial 빼기. 괜찮아? 어떻게 할 거야?
아예 성이 많아요.
어, 반대 경우를 할 거야. 적어도니까. 그러니까 양 끝에 한쪽에는 여학생이 오는 경우잖아, 맞지? 양 끝에 다 남자가 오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네. 근데 이제 이게 문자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지. 이해됐어? 괜찮아? 자, 그러면 총 여섯 자리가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자리가 있어요. 괜찮아? 자, 그러면 남학생 두 명을 뽑아서 일단 여기 배치시켜 놓고 시작하면 되잖아. 일 번 자리와 육 번 자리. 그 다음에 남는 사람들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요. 이해됐어요? 음, 자, 그럼 어떻게 할 거야? 자, 남학생 몇 명 중에?
육 마이너스.
어, 육 마이너스 x. 근데 이, 이걸 바꾸자. 계산이, 식이, 어, 그래, 여기를 x라고 하고 여기를 육 마이너스 x라고 하죠. 어차피 x 구하면 육 마이너스 x 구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. 괜찮아? 자, 그러면 남학생 x명 중에 두 명을 뽑을 거야. 그 다음에 자리 바꾸는 것까지 하면 엑스피이 이거 되는 거 맞습니까? 괜찮아요? 자, 이걸 뺄 거예요. 엑스피이. 그 다음에 곱하기 어떻게 할 거야? 나머지 여기서 factorial 돌리겠지, 맞지? 몇 factorial? 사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게 얼마다? 오백칠십육이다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풀면 되겠네. 됐어? 얘는 x, x 마이너스 일일 테니까. 됐어요? 어.